안녕하세요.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고영성 작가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뼈독자 여러분이라면 꼭 읽어야 할 책을 소개시켜드리고 분석해드리는 명저 파헤치기 시간이고요. 오늘 함께할 명저는 순간의 힘 다섯 번째 시간이죠. 자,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가능성을 폭발시키는 4가지 공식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책에서는 그 9명의 심리학자가 쓴 논문을 이제 소개시켜 줍니다. 중학교 이제 44명을 연구 대상을 삼았는데, 그 학생들한테 그 자신의 영웅에 대해서 글쓰기를 해봐라 과제를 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그거에 글을 쓰게 되면 그 글을 받고 그 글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하고 이제 피드백을 줘서 다시 나눠줬는데, 나눠줄 때에 이제 그 그룹을 무작위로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. 그래서 한 그룹은 평가 피드백을 줄 때에 이런 얘기를 넣었습니다. 선생님이 첫 번째 집단은 네 작문에 대한 내 의견을 조금 덧붙인다 라고 얘기하면서 평가 피드백을 줬고, 두 번째 집단은 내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너에게 큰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이야. 선생님은 네가 할 수 있다고 믿는다 라는 얘기를 첨부시켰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학생들한테 그 선생님의 평가와 피드백을 받고 그거를 다시 적용해서 과제를 다시 제출하면 더 좋은 점수를 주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첫 번째 그룹에 있는 학생들은 약 40%가 자신의 과제를 수정해서 제출했습니다. 그런데 두 번째 그룹은 어땠을까요? 무려 80%가 그 자신의 과제를 선생님의 평가 피드백을 수용해서 수정을 했고요. 제출만 많이 한 게 아니라 수정 분량도 평균적으로 2배 정도 더 높았다고 합니다. 첫 번째 그룹보다. 다시 말해서 똑같은 평가 피드백을 줬는데 거기에 어떠한 이야기를 덧붙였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들의 행동이 바뀐 거예요.
첫 번째 그룹보다 어떻죠? 두 번째 그룹의 아이들이 좀 더 자신의 가능성을 폭발시키고 자신이 성장할 수 있게끔 유도를 했다는 것입니다. 문장 하나 때문에. 그럼 이 두 개의 문장 차이가 무엇이냐 했을 때 첫 번째 문장은 그냥 내 의견을 덧붙인다고 얘기하는 거고 선생님이. 두 번째는 이 책에서는 높은 기준과 확신을 줬기 때문에 그 아이들의 행동을 더 많이 변화시킬 수 있었다. 선생님이 원하는 결과를 더 많이 이끌어낼 수 있었다. 아이들이 자신의 가능성을 더 키우기 위해서 더 노력하게 만들 수 있었다 라는 것들을 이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책에서는 높은 기준과 확신이 좋긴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부족하고 거기에 두 가지를 더 붙이게 되면 어떻게 된다? 더 큰 결과를 낼 수 있다. 더 크게 가능성을 폭발시킬 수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. 바로 높은 기준과 확신에다가 만약에 선생님이 아이들한테, 멘토가 멘티에게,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, 엄마가 아빠가 자녀에게 방향 제시와 지지, 널 지지한다 라는 것들을 곁들이게 된다면 아이가, 그 학생이, 그 부하 직원이 정말로 큰 motivation으로 특정 과제를 수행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말하라고 조언을 하죠. 나는 당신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고 당신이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다는 걸 안다. 그러니 이 새로운 일에 도전해보라. 실패한다 해도 극복할 수 있게 내가 도와주겠다 라는 것이죠. 너는 할 수 있는 사람이야. 그걸 내가 확신해. 근데 네가 나갈 방향 이 길로 가면 훨씬 좋을 거야. 그리고 네가 이 일을 할 때 쉽진 않겠지만, 쉽지 않고 실패하겠지만 네가 그 길을 갈 수 있게끔 내가 뒤에서 도와줄게 라고 했을 때 그 멘티가, 그 아이가, 그 제자가 큰 마음으로, 당찬 마음으로 두려움 없이 성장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 네 가지 공식인 거죠. 높은 기준, 확신, 방향 제시, 지지, 이 네 가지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거는 내가 누군가에게 한 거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인간은 뭐죠? 인간은 내가 누군가에게 하는 거를 내 자신한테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훌륭한 멘토가, 훌륭한 부모가, 훌륭한 상사가 있어가지고 나한테 이 네 가지를 해주면 베스트죠, 베스트. 얼마나 이게 행운이죠, 행운. 그렇죠?
근데 없다면 어떡하실 거예요? 그래서 우리 뼈독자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우리는 없다고 좌절하지 않습니다. 그렇죠? 예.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기가 다시 자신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, 기준을 높게 보고, 또 자신이 그걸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고, 방향 제시가 뭡니까? 스스로의 목표 설정이에요. 그리고 지지. 스스로를 지지할 수도 있겠지만 나를 지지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. 그 정도는. 그러니까 나에게 목표를 제시하고 뭐 나에게 확신을 가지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를 지지해 줄 수 있는 사람 정도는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 네 가지를 스스로에게 적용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죠? 예, 자신의 가능성을 폭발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근데 우리 뼈독자 여러분들 중에 아직 완벽한 공부법 안 읽어보신 분은 없죠? 예, 이 내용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? 예, 바로 완벽한 공부법이 다 나오는 얘기죠. 예, 기준을 높게 잡는다는 건 뭐예요? 예, 자기 잠재력을 높게 보는 거예요. 예, 믿음장, 자기 효능감, 자기 효능감이 뭡니까? 특정 과제 수행에 대한 능력에 대한 자신의 믿음이에요. 어떤 과제가 왔을 때, 아, 나 이 과제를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는 자신 능력에 대한 믿음이 자기 효능감인데, 자기 효능감을 어떻게 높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? 예, 두 가지입니다. 이전 과제의 성공 여부. 당연하죠. 내가 똑같은 과제를 그전에 성공했으면 뭐 비슷한 과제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. 근데 그전 과제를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죠? 내 잠재력을 높게 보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내 기준을 높게 보는 거예요. 내 스스로에게 높은 기준이 있는 것입니다. 자기 자신의 잠재력을 높게 보는 거. 믿음장에 나와 있잖아요. 확신이 뭡니까? 자기 자신을 믿는 거예요. 그래서 일취월장 1장이 믿음이잖아요. 내 미래에 대한 믿음, 기대. 맞죠? 그 다음에 자기 존재에 대한 믿음, 마인드셋. 그리고 내 능력에 대한 믿음, 자기 효능감. 자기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. 방향 제시는 뭡니까? 목표가 있죠, 목표. 그래서 저희가 뭐라고 그랬죠? 크고 대담하고 원대한 목표와 실현 가능하고 현실 적용할 수 있고 측정할 수 있는 스마트 목표, 장기 목표와 구체적 목표를 잘 믹스를 해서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지지는 뭐죠? 그 완벽 공부법의 그 사회성 나오죠? 우리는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죠? 퍼포먼스가 달라집니다. 퍼포먼스가 달라져요. 주변에 신뢰 있는 사람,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함께 하게 된다면, 자기의 공부와 또 자기의 실력을 훨씬 더 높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자꾸 저희가 우리가 커뮤니티를 형성하려는 이유가 그겁니다. 예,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할 때 시너지 폭발하는 것이죠. 우리가 이제 4월부터 독서 모임 시작하고 4월 달에 이제 그 일종의 테스트를 거친 다음에 점점 더 이제 키워 나갈 텐데, 예, 여러분께서 독서하실 때 혼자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? 예, 같이 책을 읽는 뼈독자 여러분 같이 만나서 하게 되면은 훨씬 더 독서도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렇죠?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어떤 이론이, 어떤 조언이 좋은 조언인가? 여러 가지 좋다는 책을 읽었는데, 거기에 뭐 싱크로율 100%는 아니지만 비슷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조언은 옳을 확률이 높죠. 예, 완벽한 공부법에서 얘기했던 거, 예, 순간의 힘에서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왜 그럴까요? 예, 그게 옳을 확률이 높으니까. 그러면 그거를 안 하면 여러분이 손해죠. 그렇죠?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우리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폭발시키기 위해서, 우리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이제 네 가지 공식이 필요한데, 예, 뭐죠? 정리해볼까요? 높은 기준, 여기 이제 이대로 하면 높은 기준과 확신과 방향 제시와 지지가 있는 것이죠. 그렇죠? 이 네 가지를 여러분의 자녀에게 막 남발하는 게 아니라 딱 적절하게 평가와 피드백을 할 때 하면 베스트입니다. 이 내 아이에게 피드백을 줄 때, 부하 직원에게 피드백을 줄 때, 내 제자에게 피드백을 줄 때, 대부분 우리 아이나 부하 직원 그리고 제자들은 본인이 보기에는 부족한 모습이 있잖아요. 그냥 비평하는 것이 아니라 이 네 가지를 믹스해가지고 얘기해 주게 된다면 어떻다? 그 사람들이 그 피드백 내용을 최대한 흡수하려고 노력할 것이고, 그걸 통해서 자신이 잠재되어 있는 가능성을 폭발시킬 수 있다는 것이고, 만약에 그렇게 자신에게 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스스로에게 하시면 된다. 자신 자신을 믿고 확신하고 잠재력을 높게 보고 목표를 설정을 하고, 그리고 날 지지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함께 하고, 그렇게 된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잠재력이, 가능성이 팡팡팡팡 폭발하는 2019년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